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히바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업데이트를 하면서 한가위로 배경과 브금이 이렇게 바뀌었네요. 오랜만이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업데이트도 되면서 또 여러분 그 신규 캐릭터가 등장했습니다. 콜트가 나온 지가 언제 됐는데 또 나왔네요 여러분, 신규 캐릭터가. <laughs> 여러분 중앙에 보이신 대로 어, 새롭게 보이는 캐릭터가 있죠. 이름이 타카라고 합니다. 타카. 이 캐릭터가 바로 나이트크로우 신규 캐릭터예요. 그래서 오늘 타카 리뷰도 해보면서 각성 캐릭터도 만들고 결투장도 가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여러분 영상 소개부터 보고 올까요? 나이트크로우 타카 업데이트라고 영상이 있습니다. 볼게요.
사람들은 말했다. 솔개에게서 매가 태어날 리 없다고.
네.
아버지는 첩의 아들인 내게 관심과 애정을 주지 않았다.
첩이라고는 첩.
그럴수록 난 더욱 인정받는 것에 집착했다. 비가 내리던 날 가문의 후계자를 무릎 꿇리자 아버지는 처음으로 날 바라봤다. 하지만 그 눈엔 두려움뿐이었다.
두려움.
그제야 깨달았다. 그들에게 난 새장 속에 가둬놔야 하는 한 마리의 매라는 것을. 아버지의 두려움은 곧 사리가 되어 날 향했다. 그때 어두운 바람의 칼날이 모든 것을 부숴버렸다.
그때 까마귀가 나왔어.
난 내게 다가온 한 남자의 손을 잡았고 마침내 좁은 새장을 벗어나 드넓은 하늘을 향해 날게 되었다.
테오 나왔다, 테오. 와.
나는 타카, 창공을 가르는 한 마리의 매.
와, 요즘 너무, 너무 잘 만든다. 야, 뭔가 브금이랑 되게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저 좀 소름 돋았어. <laughs> 무슨 영상이 이런 영화예요, 영화. <laughs> 되게 멋있게 만들었다. 아, 그래서 타카 리뷰 좀 보기 전에요, 이렇게 타카 출시 기념 이벤트라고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업적, 업적도 깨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멈추지 말고 끊임없이 노력하게나.
그 다음 영상 여러분 세븐나이츠 다음 영상에서 추석 행운의 송표 한번 까볼까요, 이거? 이렇게 오십 개 루비를 쓰면서, 어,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의 상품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루비가 몇 개 있죠? 천팔백 개 있는 걸로 한번 추석 행운의 송표 한번 까보는 걸로 갑시다. 다음 영상에서. 아시겠죠? <laughs> 그리고 여러분 그 얘가 좀 달라졌어요, 모습이. 백룡이 여러분 좀 모습이 달라졌죠? 뭔가 되게 다엉이하고 있는데 땀도 흘리고. 왜 그럴까요, 백룡? 혹시 아시는 분 댓글에 알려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타카 봅시다.
격이 다르다는 걸 알거라.
패시브부터 보기 전에 각성을 해야 됐구나. <laughs> 각성부터 하고 봅시다. 각성부터. 아, 그리고 여러분 업데이트가 되면서 잠재 능력이 이제 여러분 삼십부터 되더라고요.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지개원소 있으신 분은 해보세요. 잠재 능력. 갑시다. 각성 푸른빛의 궤적 타카라고 하는데 여러분, 테오가 여러분 그랬었어요.
행운의 침을 느껴라.
타카한테 어, 그 어둠의 힘을 왜 했냐고 하면서 되게 실망이 하던데 왜 그럴까요? 테오는 그러면은 각성을 안 하려나? 다른 걸 하려나? 하여튼 그것도 나중에 보면 알 것 같고, 하여튼 각성 조각이 사백 개가 들고요. 삼십만 골드로 만들기 전에 여러분 화면 밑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천 개 넣어봅시다. 여러분들 믿을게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고맙습니다. 구독 옆에 알람 기능까지. 좋아 좋아. 갑시다. 각성의 힘이여 나에게 나이트크로우 타카 주, 주세요. 오랜만이라서 진짜 어색하네. 타카 얻어줍니다. 각성을 하면서 쌍, 쌍칼? 쌍단검 들고 있고요. 이렇게 근데 갑자기 사라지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 얼굴만 보면요 뭔가 아일린 느낌 나더라고요. 뭐 이렇게 써서 그런 건가? 옷만 보면 뭔가 세븐나이츠 같아. 하여튼 그래서 타카 각성해줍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이트크로우 타카가 여러분 어, 좀 좋은 게 여러분 이거인 것 같아요. 패시브를 보시면요, 위장이란 게 여러분 있잖아요. 위장. 위장이 좀 뭔가 사기인 것 같아요. 확실히 봐야지 알겠지만 딱 봤을 때 좀 뭔가 좀 사기적인 느낌? 하여튼 매의 발톱이라는 패시브, 적군 전체 회복량을 팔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 에이스를 빼고 타카를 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피해 무효와 오해가 부여되면서 사 턴간 위장을 합니다. 위장이 뭐냐면요, 일 회 공격과 반경을 당하지 않고요, 자신의 모든 공격에 대한 치명타가 여러분 적용된다고 합니다. 치명타 좋죠. 또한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그러니까 그 위장이 지속되는 동안 모든 피해에 대한 빗나감이 적용된대요. 빗나감. 라이언이나 뭐 콜트나, 그쵸? 그리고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모두 사망한 경우 위장이 해제됩니다. 그래서 사 턴 동안 여러분 위장이 해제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부부가 있어가지고. 스킬 죽음의 무도. 그 여러분 타카의 삼 옵션 여러분 죽음의 무도에 대해서 좀 더 좋아지게 되는 거더라고요. 삼 옵션이. 근데 전 삼 옵션이 없어요. <laughs> 공격력 또는 마음력이 가장 높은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에 백사십 퍼센트 물리피해를 네 번 입힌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그 공덱 여포 저격이라고 합니다. 여포를 죽이기 위해서 타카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맞죠? 내 말 맞죠? <laughs> 그리고 추가적으로 방어 무시 효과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방무. 그리고 바람의 칼날. 적군 세 명에게 공격의 백칠십 퍼센트 물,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상의 최대 생명력 삼십 퍼센트만큼 추가 피해를 입히고요. 그리고 대망의 각성 스킬은 청품참. 청품참. 뭔가 파란색 그 뭐 바람을 일으키나? <laughs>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백삼십 퍼센트. 각성 스킬만 여러분 그 적군 전체네요. 모두 공격 백삼십 퍼센트 물리피해를 두 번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관통이 있고요. 또 사턴간 위장을 한다고 합니다. 야, 이거 위장. 와, 뭐지 이거? 또 여러분 사턴간 지나갔는데 각성 스킬을 쓰면은 또 다시 위장 사턴간. 와, 뭔가 생존력이 좀 뭔가 막강할 것 같은데, 근데 또 사용해봐야지 알죠. 하여튼 먼저 미리 보기 봅시다. 오늘 푸키를 볼까요? 푸키 안녕. 오늘은 나이트크로우 신규 캐릭터 타카를 데리고 왔어. 그러니까 치명타! 아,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치명타! 이렇게. 야, 뭔가 암살자 느낌 나요. 그쵸? 암살자. 그리고 일반! 야, 때릴 때 뭔가 이쁘다. 갑시다. 죽음의 무도.
안식을 내려주마.
오! 뭔가 일본 느낌 나지 않나요, 여러분? 뭔가 확 일본 느낌 나요.
안식을 내려주마.
일본의 문풍? 야, 죽음의 무도. 한 명만 때리고요. 그 다음에 바람의 칼날 세 명.
끝을 내주마.
뭐야?
형제들.
수류검이야?
멈추지 않겠다.
<laughs> 나선 수리검! 그리고 청품참. 이거는 모두 공격.
바람의 소리를 들어라.
이야, 뭔가 멋있다. 하여튼 그리고 여러분 은신할 때 여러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 은신 투명해지나? 투명? 그리고 여러분 코스튬은 없어요. 그리고 장비는 에이스한테 있는 거 빼와서 낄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속공이랑 최생인가? 장비는 여러분 뭐 낄까요? 얘 장비 뭐가 좋지? 일단 속공 끼고. 여러분 제가 요즘 여러분 세븐나이츠를 잘 안해요. 그리고 또 타카를 여러분 자세히 보기 위해서 다이아 온 것도 참 좋죠? <laughs> 하여튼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아 부분이고요. 오늘 신규 캐릭터 나이트크로우. 자꾸 다크나이츠랑 뭔가 헷갈려. 나이트크로우. 맞아, 칼 헤온이랑 여러분 친구라고 하네요.
내 창은 바람으로.
타카가. 타카 여러분 초상화 멋있는데? 눈이 빨간 색깔이라서 그런 건가? 타카 예, 껴주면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어떨까요? 은신할 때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갑시다.
상대 조합 카일이 있네요. 카일. 카일이 사십팔? 바네사랑 이렇게. 유성우! 사자의 심장을. 영검의 성체. 아, 나 막기 확률 올렸네. 청천면력 진. 요즘 쿠키런을 열, 제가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거 영상 다음으로도 영, 또 영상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 송편 까기 오십 개씩. 어, 저 여러분 은신, 저 보이시죠? 진짜 그러네? 저 여러분 은신했어요. 타카. 그러네. 와, 투명해졌네. 뭔가 사 대 오, 오 대 사 싸우는 것 같아요. 안 얼고요. 어둠 속의 빛.
어둠 속에 빛나는 밤의 성자.
밤의 성잘. 좋아요. 뭔가 더 유리하죠? 아, 그리고 맞아. 저, 아, 아일린 죽었지만, 안 죽나? 아, 죽었네. 그, 여러분, 부부 사십팔 만들면서, 바람의 칼날! 와, 나이스. 평타도 좋고요. 영광의 심판. 안 돼! 부부! 여러분, 그거 했어요. 잠재 능력. 즉사 막아. 즉사를 막아줄 수 있어요. 즉사를.
이제 아일린
강력해졌죠? 아니, 타카를 좀 더 보고 싶은데. 궁극기를 못 보려나? 근데 진짜 여러분, 타카, 와, 생존력 대박이겠다. 생존력. 보여줘, 타카. 타카를 때리지도 않네. 영검의 성체. 오, 죽음의 무도 이거죠? 야, 이제 각성스만 보면 되겠다. 평타 좋구요. 없다. 타카가 하는 판이 언제 나올까? 이 판은 좀 뭔가 괜찮으려나? 재우면 안 돼!
재밌는 거 없나?
청청매력 진. 감전 안 당하고요.
재밌는 거 없나? 시간의 바다 속에서 사라져라.
메마른 해일. 이 판에 뭔가 타카 각성 스킬 보고 싶다. 아, 쿨타임. 어? 턴, 턴버프.
어둠이 부수는 별빛의 화살을.
레골루스. 기절 샷. 기절 좋구요.
재밌는 거 없나?
근데 나 잠을 안 자네. 좋아. 아, 이거 진영 바꿔버리죠.
아, 타카라가 기술 안 쓰는데 반격을 해야 되나?
놀이는 여기까지.
구원의 일격.
다시 태어날 나무를 느껴보아라.
금지된 실험. 이제 뭔가 나올 것 같아요. 타카의 기술이 나올 것 같아.
어디 한번 나가봐.
기다려봐요.
나 아직 잠들 수 없어.
좋아.
한심하기는. 잊지 못할 고통.
어, 내 빗나감 쩐다. 어, 죽음의 보도 좋구요. 아, 피해 면역. 가스킬 보는 거야. 제발. 오케이. 조금 남았는데? 그러고 보니까 칼헤온이랑 타카랑 같이 쓰네, 여러분. 친구끼리. 친구끼리 만, 만, 만났네. 그 다음에 타카 보죠, 보여주자. 정광석화. 아, 안돼.
이제 아일린.
모래열풍.
사막의 뜨거운 폭풍. 이제 아일린.
역시 다이아 부분에서는 가스킬 볼 수가 없나? 여러분 요즘 왜 이렇게 다이아에서는 카일을 쓰죠, 여러분? 카일 좋아졌나요? 리메이크 안 했는데?
끝을 내주마.
바람의 칼날?
제도
어, 이 판 뭔가 느낌 있다. 가수 볼 것 같아요. 평타 좋고.
반드시 시간이야.
아, 진영 또 바꿔버리네 진짜.
이미 늦었어.
근데 카일이 오십이야. 무슨 상대방. 정광석화.
전장의 이슬로
사라져라.
분노를
사슬의 무덤. 와, 오랜만이다 사슬의 무덤. 평타 때려주고 청천면력 진으로 카일 죽이죠?
쏠 것이다.
금방 녹네 카일. 와, 평타 좋구요. 유성우.
사자의 심장이야.
대체 가스킬을 못 볼 것 같아요. 카이 타카 차지가 않아. 근데 게임은 다 이기고 있고. 메마른 헤일.
시간의 바다 속에서 사라져라.
역시 여러분 은신이 진짜 좋다는 건 알겠네요. 이야,
이제 아일린.
뇌강포
이제 아일린.
정광석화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전장의 이슬로.
타카의 가스킬을 못 봤지만, 네, 결투장에서 은신 모습이랑 뭐 스킬들을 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나이트크로우 신규 캐릭터 타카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보신 소감 좀 댓글에 알려주세요. 어때, 어땠는지. 그래서 오랜만에 세븐나이츠 영상 네, 찍어봤는데 이게 또 뭔가 임팩트 있는 업데이트면 맨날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뭔가 촬영할 게 없으면 못 찍고 이렇게 뭔가 업데이트를 할 때나 그럴 때 보여드릴 거니까 세븐나이츠 영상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 추석 행운의 숲편에서 만납시다. 이 영상 때로 만나요. 좋아요 한 번씩, 구독 고마워요. 안녕.